어느 걸 봐야되나? 못봤네. 한글로 나온거 없나? 아, 레지던트 이브 레캠도 나오는구나. 아, 대박. 와, 진짜 블랙옵스 기대가 하나도 안되니까 앞에 그냥 던졌구만. 같이 한번 보시죠. 코르 부분만 한번 쓱 보시죠, 저희. 저도 이 게임을 더 할지 말지 이걸 봐야 돼 가지고 안할 수도 있어갖고 세븐부터는 아, 일단 미래 배경이네 음 미래랑 약간 아 미래라기보다 이거 뭐야 가상현실 아니야? 이게 뭐야? 이게 뭐냐. 이거는 전에 봤던 내용이고 아, 또 이거, 그건 또, 환각가스 아, 나 진짜, 이거. 그만 좀 우리, 우리, 아 맞네 가상세계네 이거 우리, 또 나왔네 이거 환각가스 이게 아이뭐떡블점프야 방금? 아니 이게 사실 코옵은 이렇게 가버리면은 호불호 진짜 많이 갈릴 거거든요 왜냐면은 아 뭐야 질라인까지 있네? 벽점프? 와아 얘네 미쳤나보다 그냥 정체성을 이거 워즈어 어떡할라 그러지? 멀티는 그렇다 치고 솔직히 캠페인은 저 이런 스타일 좋아하긴 하거든요 이런 가상 컨셉 집나이 있고, 격점파하고 막 좋아하긴 하는데, 캠페인이면 이거를 멀티플레이랑 오전을 한다고 했을 때는 이게... 아. 아... 진짜 씨... 얘네 장르를 그냥 파괴를 시켜버리는구나! 야 근데 예고는 진짜 하면 안 되겠다 하나도 안 이쁘다 벽 점프 슬라이딩 그대로 있고 뭐가 되게 짬뽕된 느낌이에요 근데 저는 솔직히 좋아하긴 해요 캠페인 같은 게 뭐야 2D 야 이거 뭐야 2D 카스 아니야 2D 카스 끝인가? 어떻게 아, 더 있긴 하네. 아, 근데 좀 걱정되긴 하네요. 이게 저렇게 가상세계 판타지스럽게 나와버리면 좀 호불호가 좀 심하게 갈릴 것 같아. 갖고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긴 하는데, 워존은 안될것 같고, 저렇게 나오면. 공을 들이긴 한것 같긴 해 아니 근데 이거 게임플레이 트레일러 아닌가요? 트레일러 아닌가요? 게임 i 레이게임 e 레이 a 뭐쥐 x 만큼 t 안 나온 것같은 w i s t e d World 뭐야 이거? 아, 아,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아, 뭐야, 뭐야, 게임플레이 시연장면 있긴 하네. 잠깐만, 이게 핵심이네. 일단은 뭐, 아시다시피 컨트롤러의 게임이죠? 콜르분 컨트롤러 지원 게임이라서. 아무래도, 예. You can bring your friends, you can make some new ones. Wow, now, UI 보니까 약간 좀 두렵다. players, we really make sure that they can engage in the campaign the way they want to and feel oh, like they're truly playing a black op story. What's going to be fun is so having each player in your squad gravitate towards their own play style and then really playing it off of each other. We've crafted this as an inherently social mode that features the amazing linear Call of Duty missions that our community loves. 선형적인 게임플레이 방식이라고 캠페인 이번에는 그렇게 그 그거 그렇게 안 나오나 보다. 그 뭐죠? 오픈 너드식으로는안 나온다는 것 같은데 보니까 선형적인 방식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직선형 방식. 음. 아까 그러니까 솔직히 저는 이런 캠페인 스타일은 괜찮은 것 같은데 헥티컬 또또나또 나왔어. 또 아저짐 라인 에이펙스?

아, 근데 저도 솔직히 말해서 이번 작좀 불안하긴 해요. 솔직히 지금 트레일러 나오는 거 봤을 때는 그런 그 캠페인 같은 경우는 좀 기대가 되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멀티플레이 워존 같은 거를 그걸 아, 뭐 어떻게 해야 될지, 게 캠핑 찍먹을... 아, 예고는 안할것 같아요. 이번 건 진짜로. 다이렉트? 다이렉트 한번 봐야겠다 아 근데 이거 게임플레이 공개 영상이라면서 게임플레이는 안 나오던데? 봐 r e c 아까 봤던 거. 게임 플레이 영상이 아니라 그냥 다 시네마틱이던데? i r 구나와 이거 이 게임 플레이 트레 c t direct direct d i r e c 거 direct d i r e 봐 t direct direct d i r 이게 t direct direct d i 진짜 난해하긴 하다. 아, 나 여기는 좀깨더라 이거. 이 갑자기 장르가 가도부어로 바뀐 거 아십니까? 바, 바, 바로 뒤에서? 나좀 깨, 깨, 이거는. 아무리 가상현실이라도. 어? 이게 뭐야, 이게! 가도부어냐고! 야, 씨. 야, 하하하! <laughs> 야 갑자기 장르가 가드으로 바뀌었어 이거 뭐야? 아, 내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게임 <laughs> 아, 씨. 아 이게 맞아, 엘든링도 맞네와 이거 뭐야? 얘구는 절대 안 되고 갑자 갑자 짬뽕. 이거 너무 짬뽕을 해놓으니까 이게 보는 사람들은 어할 거야. 코르브 솔직히 이종 이런 느낌은 아니잖아요 여태까지. 암만 뭐 새로운 거 시도하는 건 좋은데. 아 <laughs> 너무 나네 이거는 아니, 어디서부터 이거 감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네 아니 근데, 근데 10월 출시인데 이거 너무 오픈을 안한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는데 진짜 빨리 출시하는 것 같아 약간 좀 뛰어뛰어서 볼게요 게임 영상 나오는 것만 여기는 봤던 거니까 좀 넘기고 여기서부터 볼까? 되게 빨리 출시하는데 되게 빨리 출시하는데 아직까지 보여준 게 많이 없어가지고 걱정 반이에요 걱정 반 기대 반 캠페인은 3 0명수있다또 아... 오픈월드네 또 오픈월드야 아, 또 오픈월드 잖 아, 이거 32명 또시작했어 애들 아, 나미쳐버리겠다 진짜 32명이 어버다는거 아, 니에요코버리게 되신 리를오야 이거 한추리게 In terms of the classes that they belong to, ah, so, 잠깐만, so we, just... we want to make sure that they're all over the map and some of those that keep coming back, but they're better than ever. We want to make sure that they're all over the map. 하 아, 불안불안하다. For grades, and score the 이게 멀티플레이 같네 코어. 맞네 코어네. 오마이갓 oh 잠깐만 오마이갓. Oh 헤이 hey? Apex Apex 레전 오케이 okay. 예스. Yes. 옴니 우먼트 또 나왔죠? 어, 그대로죠. 나 이거 진짜 좀 없앴으면 좋겠어. 옴니 우먼트. 아, 타이탄 폴이네. 그냥 하는 게 완전히. 얘네가 추구하는게 뭔지 정확히 알았다 g place after 이 h a m e That was r e a a n t t 는 bring back at launch. This is the raid you know 에이 머시 아니겠지? 손으로 당긴 거겠지? 방금 제가 패드를 쓰고 있는데 패드를 쓰고 있으면서도 에이 머시가 너무 강하면은 굉장히 좀 거시기 하긴 하거든요. 사실 한번 볼게요. 에이 머시 에이 머시 아닌 것 같은데 7.5요? 에이 그 호로로님, 에이 그거는 말도 안 돼. 그거는 그거는 키 마를 다... A머시 <laughs> 아닌 것 같은데 A머시 아닐 거예요. 이게 낙하산에는 A머시를 안 달아줘 감속만 달아주고 안 달아줍니다. 원래 공중에서 이게 낙하산 펼친 거는 이게 날다람쥐가 낙하산이잖아요. 안 달아주겠지. 0 1온 씨. 아닐 거야. 이게 안 달려. 이게, 낙하산까지 에이머씨 붙으면은, 게임, 그냥, 가는 겁니다. 그대로, 그, <laughs> 그대로 가는 겁니다, 진짜로. 아니겠지. 말이 안 돼. 에이머씨가 낙하산에다 붙으면은, <laughs> 하, 벌써 여기까지 욕먹는 소리, 스크립트로? 욕먹는 소리 여기까지 들린다. 저욕 오지게 먹었 들려, 방송키면 아 있네 이게 땡기는 거거든 이거 어시 아니에요 땡기고 있는 거예요 이거 이런 식이겠지 이거 붙은 거 아니에요 어시 제가 엄지로 땡기고 있는 겁니다 하나도 안 붙어요 0이에요 낙하산 원래 이거 어시 아닙니다 이거 낙하산에도 어시 붙게 하면은 키마는 그냥 죽으란 얘기예요 다 죽어야 다 죽어. 다 죽어. For the first time ever in a Call of Duty, we have a connected campaign. All the great XP progression challenges. 아, 잠깐만. 뭔 개소리야? 잠깐만. 멀티플레이어 좀비 오종원에서 보는 그런 연결된 캠페인이라고 다뭐다 똑같아. Challenge systems you know and love from multiplayer is on 그바이오하자드처럼 코어 캠페인으로 내주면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요, 진짜. 바하처럼 하면 진짜 재밌거든요. That it's sci-fi. It's still kind of grounded in the technology we have today. And what's that going to do for soldiers? Oh, and then how does that translate 진짜 별로다. 와, 나 잠깐만. It can be a variety of things: audio, visual, handheld. It's this distributed network that goes through all the gear that the players will have. and find other ways to reduce. 원래는 이것까지 워존 모바일 편입시키려고 했는데, 모바일 개척왕이 다 엎어졌나 보네. 와, 근데 맞는 것 같아. 이거 사셨어요, 혹시? 벌써? 볼트를 구매한 사람이 있어. 이거 와, 진짜 이 사람 진짜 안 되겠다. 나 진짜. 아니, 그 게임 패스로좀 하면 안 되냐고. 11월 14일. 항상 뭐 주기는 똑같네. 야, 근데 기대가 하나도 안됐네 큰일 났다나. 나 살짝 봤는데. 아니 보상 이렇다고 이 이게 이게 사고 싶냐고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아싸도 잘하면 장거리 장거리 쓸만할 것 같은데 망할 것 같다니까. 오르르르 솔직히 얘기하면 이거 지금. 저 사람 벌써 게임 하고 있어 지금. 퀴났어 이거 뭐야. 데캐콜이거 어떻게 이거. 카시. 이거. <laughs> 어차피 게임은 망했대. 아. 진짜 이 사람들이 거 이거... 얼마야 지금 블랙옵스 세븐 가격. 텐다드가 9만원, 볼트 12만원, 월 러닝 아, 월 러닝이지. 요즘 다 게임들이 왜 이러죠? 이 벽점프 이거 무슨 뭐 벽타기 이거 그냥 기본 탑재인가요? 왜다 이게 게임을 다 똑같이 이렇게 벽타기를 만들어 놓는 거야? 번지야? 아니 게임마다 이게 특성 아이덴티가 있잖아 왜 아이덴티티가 없냐고 다 이렇게 왜다벽 원러닝 이거 둘이 아니 어떻게 코르비랑 에이펙스가 둘다 이게 똑같이 생각해고 거의 똑같은 시기에 출시하게 생겼어요 지금 둘다 지금 둘다 지금 월러닝 하고 있다니까요 이거 아직은 이건 이벤트 모드긴 한데 에이펙스는 이거를 내놨다는 거는 얘네들 생각이 있다는 거 아니야 월러닝에 대해서 에이펙스도 에이펙스도 하려고 하는데 우리 블랙옵스 세븐씨도 월러닝을 해버리네 하... 아니 <laughs> 아니 왜다 같은 날 같은 시기에 월러닝을 이렇게 추가하냐고 프로3죠 그쵸 롭3리랑 약간 똑같은 느낌으로 하려고 하나보다 그러면 아 모르겠어요 루시우 오버시 하이퍼 FPS만 남고 그러면 다른 정적인 FPS들은 다 이렇게 죽는 겁니까 왜 이렇게 정적인 FPS의 장점도 많은데 왜 이렇게 하이퍼로 이렇게 가려고 이렇게 하는 거지 왜 그런 거지? 아니, 이게 뭐, 저는 좀, 근데 게임스팟에서 좀 뭔가 많이 유출을 해준 줄 알고, 뭐가 많겠거니 하면서 이제 영상 편집각도 볼 겸? 해서 온 건데, 생각보다 뭔가 공개된 게 없네요? 뭐야? 이제 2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이게 이렇게 유출이 안돼 있으면은. 어떡하지? 뭔가 유출된 게 없네. 게임이.